예전에 제 친구가 같이 이렇게 렌트카를 타고 갔는데, 제주도에서 렌트카를 타고 갔는데 치- 이제 차가 처음에 너무 안 움직이는 거야. 뒤에 짐을 가득 싣고 짐을 가득 뒤에 달고 가는 느낌이 드는 거야. 진짜 무거운 거야. 레이인데 차가 레이를 빌렸거든요. 차 레이를. 그래서 왜 이러지? 레이가 원래 이런가 하면서 제 친구 차가 마티즈인데 아, 왜 이러지? 이 차가 왜 더럽게 안 가네. 어, 이거 똥차 이상한 차 준 거 아닌가? 이러면서 막 그랬었는데. 알고 보니까 나중에 한 꽤 갔어. 꽤 간 다음에 나중에 보니까 사이드 그건가? 안 찍힌 거야. 처음에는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나길래 나, 야, 니 문 안 닫은 거 아니가? 그러면서 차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어. 그래서 아, 아닌데 하면서 다시 탁 닫고 있잖아. 뭐지? 뭐지? 니, 어, 왜, 왜 이렇게 빵, 왜 깜빡깜빡거리는데 하면서 그리고 다시 버튼 있는 거 다 눌러보고 막 어, <laughs> 그랬었는데 사이드 브레이크인가? 그게 다른 쪽에 있대요. 근데 웃긴 게 내 몸도 피곤해지는 거 알죠? 나는 분명히 앉아 있었을 뿐인데 같이 짐지고 힘들게 끈 느낌이랄까. 어, 너무 무겁고 힘들고 분명히 나는 가만히 앉아서 타고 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내 스스로가 자동차를 끌고 다니는 것 같지? 이러면서 느낌. 그 풀고 나니까 진짜 해방된 <laughs> 느낌이잖아요. 딱 풀고 가는데 뭐지 이거? 하면서 바퀴에 자동차 타이어에 참기름 바른 줄 알았어.